안녕하세요, 뽀잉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한번 요 아이도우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아이도우 이렇게 크기는 어, 크기를 보여드리자면 손바닥만한 크기고요. 두께가 좀 있는 거예요. 네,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뜯는 곳인데 아모스 회사 거예요, 이게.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있습니다. 엎어볼게요, 다. 이렇게 빈 상자는 옆으로 치우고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틀이 보이는데요. 이게 아이도우 초밥 만들기여서 초밥에 알맞는 그런 틀들이 있습니다. 소리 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플라스틱이고요. 이제 이거는 도구. 자를 때 유용한 도구가 들어있어요. 액괴 만들 때 사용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도구가 있고, 그 다음에 밀대가 있어요. 이제 이 밀대는 미니어처 만들 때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다음은 이제 다섯 가지의 오색 점토들이 있는데요. 칼라 점토예요, 그냥. 아이클레이 같은 그런 늘어나는 점토로만 있는데 그냥 칼라 점토가 들어있어요. 냄새가 되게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. 이제 마지막으로 요 아이도우 설명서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보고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만드는 영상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어요. 요거는 휘는 판? 판 같아요. 판. 이런 식으로 판이고요. 내용물은 대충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게 보니까 틀이 되게 징그럽게 생긴 것 같아요. 밥 알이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환공, 환공포증 계신, 있으신 분들은 되도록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까지 아이도우 초밥 만들기 어, 후기였는데요. 오늘은 되게 짧게 찍힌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. 빠이.